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요, 음, 비전이라는 주제에 대한 건데요. 사실 이 비전이란 단어가 좀 막연하게 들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좀 뜬구름 잡는 얘기 같기도 하고 너무 거창하게 들리죠.
네, 바로 그 지점인데 이 자료는 한 개인이 아주 솔직하게 그리고 깊이 탐구한 그 과정이 담긴 발표 자료예요. 이천십이 년에 만들어졌는데 마치 짧은 다큐멘터리 한 편을 보는 것 같아요.
아, 그 여정을 따라가는 느낌이군요.
맞아요. 고객사 화장실에서 우연히 본 문장 하나가 어떻게 그 사람의 삶을 관통하는 원칙이 되고 또 십 년이 넘는 실천으로 이어졌는지 그 생각의 흐름을 한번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네, 이 자료가 되게 특별한 게 바로 그 지점이에요. 비전이라는 말을 우리 손에 딱 잡히는 현실로 끌어내렸다는 거. 보통 비전하면 막 먼 미래의 원대한 꿈 이런 걸 생각하지만 이 자료는 딱 잘라 말하거든요. 비전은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힘이다 라고요.
아, 오늘 하루요?
네, 비전이라는 단어를 글자 그대로 보는 힘, 그러니까 시력으로 다시 해석하면서요. 이 추상적인 개념을 어떻게 일상의 무기로 만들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과정을 보여줍니다. 아마 이 얘기를 쭉 따라가다 보면 듣고 계신 당신의 비전에 대해서도 새로운 질문을 던지게 되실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그 생각의 첫 단추가 끼워진 순간으로 한번 같이 가보죠. 슬라이드를 보면 모든 것의 시작이 조나단 스위프트의 한 문장이었어요. 비전이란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기술이다.
네, 유명한 말이죠.
그, 그 재미있는 건 이 문장을 무슨 책이나 강연에서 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주 가던 고객사 화장실 벽에서 발견했대요.
화장실에서요? 정말 의외네요.
그렇죠. 수없이 스쳐 지나갔을 텐데 어느 날 문득 그게 마음에 탁 꽂혀서 노트에 받아 적으면서 이 모든 여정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정말 사소한 계기죠.
바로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위대한 성찰이라는 게 꼭 대단한 곳에서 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예기치 않은 평범한 순간에 찾아온다는 거. 이 문장 하나가 어라? 그럼 내 비전은 뭐지? 내가 맨날 말하는 목표랑 비전은 뭐가 다른 거야? 이런 식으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으로 이어진 거죠.
맞아요.
우리 다들 비전을 가져라 이런 말 귀에 못이 박이도록 듣지만 정작 그게 뭔지 제대로 고민해볼 기회는 별로 없잖아요. 이 자료는 바로 그 근본적인 질문 앞에서 딱 멈춰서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질문이 시작되니까 그 다음은 역시 혼돈이었던 것 같아요. 자료에 가슴 뛰는 삶을 찾아서라는 페이지가 나오는데 처음에는 세상에 있는 좋은 말, 명언이란 명언은 다 수집해서 적어봤다고 해요.
아, 답을 밖에서 찾으려고 한 거군요.
네. 근데 결국 그게 아니었다는 걸 깨닫고 시선을 안으로 돌리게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내가 진짜 바라는 건 뭐지? 내가 뭘 잘하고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할까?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지기 시작한 거죠.
여기서 아주 인상적인 비유가 하나 나오잖아요. 그 심장 박동 그래프.
아, 네, 맞아요.
그냥 심장이 뛴다는 사실이 아니라 어떻게 뛰고 있는지를 묻는다는 점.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그냥 살아있으니까 뛰는 건지 아니면 시험 결과 기다릴 때처럼 막 긴장감에 조이면서 뛰는 건지.
혹은 마라톤 선수처럼 한계에 도전하면서 거칠게 뛰는 건지.
그렇죠. 아니면 그냥 누군가의 지시를 기다리면서 수동적으로 뛰고 있는지. 이렇게 자기 감정과 상태를 아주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는 과정. 이게 비전 탐색의 진짜 출발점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러게요. 내 심장은 지금 어떻게 뛰고 있나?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생각이 참 많아지네요. 그리고 다음 장에 나오는 저울 그림은 좀 충격적이기까지 해요.
아, 그 저울 그림.
네, 하나를 얻기 위한 버림이라는 제목 아래 저울 한쪽에 얻는 것 열 가지, 반대쪽에 버려야 할 것 열 가지가 놓여 있어요. 이건 비전을 갖는다는 게 마냥 낭만적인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서 좀 섬뜩한데요?
그게 바로 비전이 단순한 목표 설정하고 딱 갈라지는 지점이에요. 목표는 뭘 성취할까에 가깝다면 비전은 나는 무엇을 위해 기꺼이 대가를 치를 것인가 라는 가치 판단의 문제인 거죠.
아, 대가?
네, 얻는 것보다 버리는 게 더 많을 수도 있다는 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 자료 작성자도 이 과정에서 그냥 성공한 직장인이 아니라 훗날 아들에게 존경받는 아버지가 되는 것 같은 삶의 본질적인 가치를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포기해야 할 열 가지가 있더라도 기꺼이 선택할 그 단 하나.
그렇죠. 그게 비전의 핵에 가까워지는 과정인 셈이죠.
아, 버린다는 걸 손실이 아니라 가장 소중한 하나를 위한 집중으로 보는 거군요. 그렇게 수많은 고민과 질문, 그리고 버릴 것에 대한 각오 끝에 마침내 하나의 정의에 도달합니다. 자료에 아주 큰 글씨로 쓰여 있네요. 비전은 시력이다.
네.
그냥 영어 단어 비전을 보는 힘이라는 한자어로 바로 번역한 건데 이게 주는 울림이 상당해요.
이 시력이라는 재해석이 정말 강력한 이유가 있어요. 비전을 무슨 타고난 재능이나 번뜩이는 영감의 영역에서 학습과 훈련의 영역으로 끌고 오기 때문이에요.
아, 학습과 훈련이요?
네, 우리가 시력이 안 좋으면 안경을 쓰거나 수술을 받잖아요. 그것처럼 비전을 보는 힘, 그러니까 미래를 감지하고 남들이 못 보는 기회를 포착하는 힘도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는 거죠.
와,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랑 딱 연결되네요.
정확해요. 주변에 수많은 기회랑 가능성이 막 떠다녀도 내 시력이 영 점 일이면 그냥 흐릿하게 보일 뿐이고 훈련을 통해서 일 점 오가 되면 선명하게 보이는 것과 같은 이치인 거죠.
와, 비전을 훈련할 수 있는 능력치를 본다는 발상. 그렇게 생각하니까 갑자기 비전이 훨씬 더 현실적이고 구체적으로 다가오는데요.
이어서 작성자가 사십 대의 자신을 망망대해 떠있는 배에 비유하는데 이 시력이라는 개념이랑 연결해서 보니까 정말 흥미로워요.
네, 그 부분도 인상적이죠.
아직까지는 어느 곳으로 방향키를 돌려도 어디든지 갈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있다고 말하는데 이 막연한 믿음이 바로 비전, 즉 시력에서 나오는 자신감이었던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 항해에는 길잡이가 필요하죠. 바로 멘토의 역할을 등대로 비유합니다.
아, 등대.
네, 등대는 배한테 어디로 가라고 명령하지 않잖아요. 그저 어두운 밤바다를 밝혀서 배가 스스로 길을 찾고 또 위험한 암초를 피할 수 있게 도울 뿐이죠. 비전을 세우는 과정이 혼자만의 고집이 아니라 기꺼이 다른 사람의 지혜를 빌리는 과정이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적절한 비유예요.
그렇게 깊은 성찰과 주변의 지혜를 통해서 흩어져 있던 생각들이 드디어 두 개의 명확한 문장으로 정리가 됩니다. 하나는 좌우명, 다른 하나는 비전인데요.
네, 드디어 정의가 내려지죠.
좌우명은 하고 싶은 일에는 전력을 쏟아라. 그리고 비전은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며 오늘을 열심히 살자. 이 두 문장을 나란히 놓고 보니까 오, 좌우명은 행동의 원칙, 그러니까 어떻게 how 살 거냐에 대한 답이고 비전은 삶의 방향성, 무엇을 향해 what 갈 거냐에 대한 답처럼 느껴지네요.
정확합니다. 두 가지가 엔진의 양축처럼 서로를 보완하면서 삶의 원동력이 되는 구조죠. 특히 비전이 먼 미래의 어떤 목표 달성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과 오늘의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미래가 아니라 오늘.
네. 미래를 위해 오늘을 희생하는 게 아니라 오늘을 충실히 사는 것 자체가 비전이 되는 역설이죠. 이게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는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아주 구체적인 사례로 나타납니다.
네, 변화의 결과 자유로운 영혼이라는 제목의 슬라이드인데 이 부분이 정말 와닿았어요.
어떤 부분이었나요?
예전에는 다른 부서랑 마찰이 있거나 동료가 좀 뼈 있는 충고를 하면 속으로 자기 할 일이나 잘하지 하면서 방어벽부터 쳤다는 거예요.
아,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비전이 생긴 후에는 저 사람은 왜 저런 말을 했을까? 하고 그 원인이 궁금해지고 개선할 점을 찾으려고 대화를 시도하게 됐다고 합니다. 밑져봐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게 된 거죠.
이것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며 오늘을 열심히 살자 라는 비전이 실제로 작동하는 방식인 거예요.
아,
비전이 생기니까 이전에는 불편하고 피하고 싶었던 모든 상황을 새로운 즐거움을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재해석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기회로요.
네. 갈등 상황을 나를 돌아볼 수 있는 데이커로 보고 새로운 업무를 내 능력을 시험해볼 놀이터로 보는 시력이 생긴 거죠.
추상적인 문장 하나가 사람의 태도를 이렇게까지 바꿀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입니다.
그 비전을 뒷받침하는 더 단단한 신념 체계도 필요했나 봐요. 이어서 삶의 원칙이 담긴 사명서가 등장하는데요.
네, 사명서 부분.
건강, 존중, 운명 개척, 행복 선택 같은 삶의 여러 영역에 대한 자신만의 원칙들을 쭉 정리해놨어요. 여기서 제 눈길을 끈 문장은 성공하는 사람은 걱정과 불안조차 목표를 이루는 과정으로 받아들인다는 구절이었습니다.
우와, 그 문장 좋네요. 사명서는 비전이라는 배가 나아갈 때 필요한 항해지도나 선원수칙 같은 거예요.
항해지도요.
네, 비전이 저 멀리 등대를 가리킨다면 사명서는 그곳으로 가는 동안 파도를 만나거나 풍랑을 만났을 때 어떻게 행동할 건지에 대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주는 거죠. 내 운명은 내가 개척한다 같은 문장들이 매일의 선택 앞에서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닻이 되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생각의 정리가 끝났습니다. 이론은 완벽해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죠.
그렇죠. 실천.
이 모든 생각과 다짐을 어떻게 현실로 만들었는가? 바로 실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자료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월요 편지 이야기가 나오네요.
네, 바로 이 월요 편지가 앞서 말한 모든 개념들을 하나로 꿰는 핵심입니다. 이천이 년부터 매주 월요일 아침에요. 일하면서 만난 수십 명의 사람들에게 안부를 묻고 좋은 글을 공유하는 편지를 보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천이 년부터요?
네, 자료가 만들어진 이천십이 년까지 십 년을 넘게 해온 거죠. 때로는 너무 귀찮고 바빠서 건너뛰고 싶을 때도 많았지만 답장을 보내주는 사람들 덕분에 용기를 얻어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다고 해요.
십 년 넘게 매주 편지를 쓴다는 건 와, 정말 상상하기 힘든 꾸준함인데요. 이 월요 편지라는 구체적인 행동이 앞서 정의했던 지금 이 순간을 즐기며 오늘을 열심히 살자라는 비전과 어떻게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걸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이 월요 편지는요, 비전을 실현하는 행위인 동시에 비전을 단련하는 훈련이기도 해요.
실현이자 단련이다.
네, 오늘을 열심히 살자는 비전을 실천하기 위해 월요일 아침마다 편지를 쓰는 거고, 또 그 편지를 쓰는 행위 자체가 다시 나는 내 비전대로 살고 있다는 자기 확신을 강화시켜주는 거죠. 이보다 더 완벽한 선순환 구조가 있을까요?
아,
거대한 성공의 탑을 짓겠다고 생각하는 대신 그냥 오늘 내 앞에 놓인 벽돌 한 장, 즉 월요 편지 하나를 정성껏 쌓아 올리는 데 집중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에 오늘 하루가 담긴 벽돌 한 장이라는 비유가 나오는군요. 월요 편지 하나하나가 그 벽돌인 셈이네요.
바로 그거죠. 결국 비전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의 실천 속에 있다는 이 발표의 첫 메시지가 이 월요 편지 사례를 통해 완벽하게 증명되는 순간이네요.
그렇죠. 이 월요 편지라는 실천이 없었다면 앞서 나온 모든 멋진 말들은 그냥 공허한 자기 개발 구호에 그쳤을지도 몰라요.
이 작은 실천이 모든 것을 진짜로 만든 겁니다. 마치 매일 아침 조깅을 하는 사람이 자신의 정체성을 건강한 사람으로 규정하듯이 매주 편지를 쓰는 행위가 나는 비전을 실천하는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만들어준 거죠. 저는 시력이다라는 깨달음을 갖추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어지죠?
네, 오른쪽에 나의 사명서와 실천, 즉 좌우명과 비전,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증명하는 월요편지라는 행동으로 완성되는 완벽한 구조네요.
맞습니다. 한 사람의 머릿속에서 일어난 생각의 흐름이 어떻게 구체적인 삶의 변화로 이어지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로드맵이죠. 비전이란 어느 날 갑자기 계시처럼 주어지는 게 아니라 질문하고 성찰하고 정의하고 마침내 아주 작은 것이라도 실천함으로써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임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오늘 이 자료를 깊이 들여다보면서 비전이라는 단어가 제 안에서 완전히 새롭게 정의되는 느낌이에요. 미래의 어떤 근사한 모습이 아니라 오늘 내가 내딛는 한 걸음, 내가 쌓아올리는 이 벽돌 한 장에 모든 게 담겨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고객사 화장실에서 시작된 작은 질문이 십 년 넘게 이어진 꾸준한 실천으로 열매 맺은 이 이야기가 참 깊은 울림을 줍니다.
결국 이 자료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명확해요. 당신의 비전은 이미 당신 주변에 떠다니고 있을지 모른다는 것. 다만 그것을 선명하게 볼 수 있는 시력이 필요할 뿐이고요.
그리고 그 시력은?
그 시력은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월요 편지와 같은 아주 사소하고 꾸준한 오늘의 실천을 통해서 단련된다는 것이었죠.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당신의 삶이라는 공든탑에 오늘 올려놓을 벽돌 한 장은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